아, 짜증나. 짜증나. 방금 무슨 악플 봤는데 진짜 너무 짜증나요 지금. 저한테 뭐 뭐지? 한국어 어떻게 얘기했지? 무슨 주, 죽은 돼지? 그런 거 하고 욕했어요 저한테. 짜증나요. 그리고 다른 멤버 이름도 이렇게 써있고 뭐 이렇게 했어요. 화나. 화나. 이름 부르지 말지. 이름 부르지 말지. 욕하면 기분 나쁘게. 나 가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런 거. 진짜 가끔 진짜 아프야 막 이렇게 나쁜 사람 이렇게 댓글 아니면 욕하는 거 진짜 내가 너무 불쌍해요. 어떻게 그렇게 불쌍하게 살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왜냐면 욕한, 욕하는 것도 엄청 힘들잖아요. 욕, 욕, 욕하면. 저는 진짜 너무 힘들어요. 욕하면 누구 싫은 거 엄청 힘들어요. 저요. 어떻게 할 수 있어요, 진짜. 진짜. 욕해도 진짜 힘든 일인데 어떻게 그렇게 잘하지? 꺼져. 이제 두 번째 봤어요. 제 브이앱에서. 나가세요. 나가세요. 진짜 나도 보고 싶지 않거든요. 나도 보고 싶지 않거든. 我也不想看到你。谢谢。退出。 <laughs> 네, 괜찮아요. 네, 이제 괜찮아요. 와우. 괜찮아요. 여러분, 괜찮아요. 기분 풀어. 괜찮아요. 엄청, 나 노래 부를까요? 요, 노래 부를까요? 신나는 노래 부를까요? 무슨 노래 듣고 싶어요? 제가. 우, 우, 괜찮아요, 여러분. 어, 괜찮아요, 여러분. 괜찮아요. <laughs>